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의 김 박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김기원입니다.
네. 서울 경기 부동산 시장이 핫하긴 핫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이 88 부동산 정책을 또 정부에서 대안으로 내놨는데 그 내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주요 내용을 조금 살펴볼까요?
네. 아, 네.
네.
지금 이제 8월 8일에 이제 부동산 대책을 지금 내놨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국민 주거 안정을 위한 주택 공급 확대 방안입니다.
네.
이게 이제 8월 8일 날 나온 거고요. 근데 저는 좀 생각이 드는 게, 아니, 국민들의 주거 안정을 그렇게 생각하면 수요를 직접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무슨 각종 특례 정책이나 증여세, 이 비과세 한도 상향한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안 했었어야죠. 안 했었어야 이게 국민들의 주거 안정이 이루어질 텐데, 지금 뒤늦게 무슨 주택 공급 확대한다라고 만약에 집을 지어서 바로 6개월 지나 1년 뒤에 공급할 수 있어. 그러면 안정이 되겠지만 이거는 몇 년이 걸릴지를 알 수가 없는데. 네, 네, 네,
약간 이번 정책에 이제 우리가 계속 나누겠지만 이 허점으로 나오는 얘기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너무 공급적인 대안만 내놓고 금융적인 정책은 하나도 없다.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데 금융정책 했다가 공급정책 했다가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같이 해야 되는데, 그죠?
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공급 정책은 이게 시장에 반영이 돼서 영향을 미치는데 너무 오랜 기간이 걸려요.
그렇죠? 맞아요.
금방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부에서 계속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아파트가 계속 노후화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든 새 아파트 짓고 해야 되는 건 이거는 그냥 해야 될 일을 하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금융 정책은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군불 다 떼놓고선 군불이 이제 활활 타오르니까 이제 와서 공급 정책만 지금 꺼내가지고 집값 잡겠다? 택도 없는 얘기고요. 일단 뭐 내용이 뭔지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제 도심 내에 아파트 공급을 획기적으로 지금 늘리겠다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정비사업 속도 제고 및 부담을 경감하겠다. 재건축 재개발 빨리 하겠다 이거예요.
어쨌든 그 단계를 압축시키겠다라는 건데 그게 근데 가능한가 싶어요. 왜냐면 속도를 내기 위해서 순서를 조금 줄이겠다?
네.
이게 맞나라는 생각은 조금 들었어요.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지금 생각인 거고, 이게 되려면은 다 또 이게 법을 통과하고 이게 돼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고, 그리고 이제 이런 절차만 간소화한다라고 해서 재개발 재건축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재건축 재개발이 되려면 돈이 돼야 돼요. 돈이 남아야 돼. 그렇죠? 그 집에 사는 사람 입장에서도.
그렇죠. 수익성이 나야, 사업성이 돼야죠, 사업성이.
그다음에 그렇죠. 네, 그게 이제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게 이제 그래도 의미가 있는 거는 실제 데이터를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인구 고령화가 문제다 이런 얘기 하죠. 근데 인구 고령화만큼 중요한 문제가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는 뭐냐면 바로 아파트 노후화예요. 아파트들이 굉장히 지금 늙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좀 풀어나갈 건지가 사실 중장기적으로 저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정비해 나가는 건 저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네.
주요 이제 내용들을 보면은 이제 뭐 특례법 제정으로 사업기간 단축시키겠다. 그 다음에 공공지원을 통해서 불확실성을 해소하겠다. 그 다음에 용적률, 세제, 금융, 보증 지원으로 사업 중단 최소화 및 사업성 강화하겠다. 그 다음에 재건축 분담금을 폐지하겠다. 뭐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후계획 도시를 지금 정비하겠다. 그래서 뭐 이제 여기 이제 신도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올해 11월 달에 한 뭐 26,000채 플러스 알파에 선도지구를 선정을 하고 뭐 이렇게 하겠다. 그래서 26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내후년 정도에 최초로 인허가를 해서 29년에 인허가 88,000호, 착공을 46,000호 지금 추진을 하겠다라고 지금 일단 계획인 거죠.
그렇죠. 이게 실행이 될지 실현이 될지는 사실은 뭐,
이게 실행이 되려면 일단은 제도적으로 이제 준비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26년, 27년, 28년 이 당시에 부동산 시장 상황이 어떨지, 예를 들면 가격이 떨어지잖아요.
네.
재건축 못해요. 사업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재건축은 부동산 시장의 상승의 후반부에서 재건축이 되게 활성화되거든요. 왜냐하면 아파트 가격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땅값이 올라간다라는 거고, 재건축하는 입장에서는 사업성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정부에서 이런 노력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것들을 추진할 당시에 부동산 시장 상황이 어떤지가 저는 또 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하고, 아무리 정부가 해놔도 시장 상황이 안 좋으면 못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빌라 등 비아파트 시장을 정상화 시키겠다. 지금 이제 빌라 같은 경우는 전세 사기나 이런 거가 너무 문제가 되다 보니까 이제 예, 다 막, 맞아요.
좀 많이 비선호하는 투자처가 됐어요. 그죠?
다 기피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정부에서 이걸 좀 해주겠다라고 지금 하는 거고, 그래서 공공 신축 매입을 공급을 좀 확대를 하겠다. 이거를 지금 뭐 전월세로 무제한 공급을 지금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저는 이것도 좀 문제라고 봐요. 지금 아니 그러려면 이제 돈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정부에서 사서 이거를 그냥 전월세로 무제한 공급한다?
그래서 LH가 이미 제가 알기로는 이미 부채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해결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하는 것도 조금 의아한 부분도 있고, 근데 아마 당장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래 걸리잖아요.
너무 많죠. 네. 음, 맞아요. 음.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빌라 같은 경우는 어쨌든 1년 안에 어쨌든 짓고 바로 공급할 수 있다라는 대안으로 내놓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드는데, 궁금한 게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아, 역시 박사님. 네, 네,
대표님은 이제 아파트랑 빌라가 있다고 하면 당장 할 때 당연히 아파트를 선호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사람들이 지금 아파트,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타오르는 아파트잖아요.
사람들의 선호도. 예. 그쵸. 예.
빌라는 정부에서 이렇게 안 해도 시장이 괜찮아요.
예.
지금 과열이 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물론 빌라를 좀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이런 어떤 이런 정책들 플러스 정말 이제 서민들이 내가 빌라에 살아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이 전세 이런 보안 제도가 그렇죠.
주거 환경이 좋아지면 될 것 같아요. 빌라의 주거 환경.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전세 사기 문제도 이제 없게끔 이런 것들도 잘 보완을 하고 그래야 이제 좀 되는 거지.
그쵸. 법적인 거.
그래서 그런 노력들을 같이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뉴 빌리지 이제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노후 저층 주거지에 주차장 등 아파트 수준의 편의시설을 좀 제공을 하겠다. 사실 이제 이런 뭐 빌라나 이런 데들은 좀 아파트에 비해서는 주거 환경이 별로 좋지가 못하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뉴 빌리지 사업을 통해서 이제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뭐 이런 것들도 예전에 있었죠. 그래서 이제 좀 이런 빌라 지역에 혹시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막 그림 칠해놓은 거 있잖아요.
네, 페인팅, 그 건물에 해놓고.
예. 혹시 어떤 생각 드셨어요? 그 그림 그려놨다라고 해서 아, 이 동네가 좋아 보이거나 혹시 그러셨나요?
아, 저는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저는 누구 생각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오래된 그런 집들이나 빌라에 그림 그린다고 살기가 좋아진 그런 생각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지.
네. 네.
물론 바로 할 수 있죠. 뭐 그림 그리는 거야. 근데 그런 사실 의미 없는 노력들보다는 정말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어떤 주거의 그런 환경이 뭔지 편의시설이 뭔지를 좀 진지하게 고민을 좀 하시고 그렇게 해서 사업을 좀 추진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쵸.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주택뿐만이 아니라 이제 기축 주택, 기존에 있는 이미 이제 지어져 있는 여기도 이제 전세 사기로부터 안전하고 임대료 등이 저렴한 공공 임대주택을 또 공급하겠다.
네.
공공에서 임대를 하겠다고 하는 건데 이것도 이제 사실 다 이제 어떻게 보면 국민들의 좀 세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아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수도권 공공택지 신속 공급 신부여하겠다. 미분양 지금 22조 원 뭐 매입 확약 제공하겠다. 그 다음에 후분양 조건부 공공택지 선분양 허용하겠다. 그 다음에 수도권 공공택지 지구지정 뭐 조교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택지 발표하겠다. 8만 호. 그래서 이제 뭐 그린벨트도 풀고 뭐 지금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맞아요.
너무 좋죠. 근데 이런 것들은 지금 당장 시장은 달아오르는 건 지금 달아오르고 있는데 이거 언제 될까요?
사실 올해 이번 연도에 이제 11월쯤에 이제 어느 지역을 풀 것인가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라고 전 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귀추가 주목되고 있죠. 어느 지역이 푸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
예전에 뭐 세곡대 내곡동 푼 것처럼 이제 그쯤을 풀어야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되지 뭐 너무 변방을 풀면 의미가 없잖아요.
맞아요. 음, 네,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이제, 근데 이런 것들은 정말 빨라도 7, 8년.
그죠. 10년은 봐야 돼.
10년, 맞아요. 10년 안에만 돼도 뭐 다행인 건데, 그러니까 사실 중장기적인 공급 정책이지, 이게 시장의 안정화를 가져온다?
맞아요. 네. 네. 음.
이건 사실 되게 쉽지 않아 보이고요. 자, 어떤 거요?
하나하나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심리적으로 약간 이제 사람의 심리적으로 아 그래 공급이 많아질 거야?
심리적 6, 7년 뒤인데?
그럼 모르겠어.
빨라 60년 뒤인데?
그러니까요. 그거 아니고서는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저는 전혀 의미 없을 것 같은데.
음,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주택 공급 여건을 개선하겠다. 지금 이제 사실 건설사들이나 시행사들이나 굉장히 힘든 곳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하겠다라고 지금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주택 공급을 가로막는 지금 이런 것들을 하겠다. 그래서 인허가 착공 등 촉진 위해서 뭐 PF 보증 확대, 뭐 지자체 협의회 운영하겠다. 이런 내용들이고요. 그 다음에 또 지방의 미분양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CR리츠, 그 다음에 지방 미분양 보증 등을 활용을 해서 미분양을 해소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구입자에 대한 혜택이 좀 있는데, 기존의 1주택자가 25년 12월까지, 내년이네요. 지방의 준공후 미분양입니다. 그러니까 악성 미분양이라고 하는 건 이미 다 지어져 있는데 미분양 난 것들, 요게 지금 계속 늘면서 지금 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죠.
음.
그래서 요거를 최초로 구입 시 미분양, 저도 이제 준공 미분양을 한 번도 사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저도 해당이 되겠네요. 자, 근데 1주택자만 되는 거네요. 그래서 1세대 1주택 특례를 적용하겠다. 양도세, 종부세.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준공된 취득가격 6억 원 이하, 전용 8호 제곱미터 이하의 준공후 미분양 주택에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양도세 12억 원 비과세, 장기보유 특별공제 최대 80%, 종부세 12억 원 기본공제 등 있다. 이런 얘기예요.
사실 지방은 지금도 찬바람이잖아요.
찬바람이죠.
근데 지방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이제 외지인 투자 비율이라고 해가지고 보면 지방에 사신 분들이 여전히 서울 수도권으로 투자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내 입장에서 이런 혜택이 있다 한들 지방에 할 거란 생각은 조금 좀 들어요.
네.
네, 이 혜택이 과연 솔깃한 혜택일까?
그렇죠.
솔깃하세요?
뭐 아직은 안 솔깃하고요.
<laughs> 네.
이제 양도세를 아예 면제해주는 이런 정책이 나오거나, 거기에 플러스 저는 지방의 부동산 시장이 이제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저는 올라갈 거라고 보냐면, 그 첫 단초는 뭐냐면 바로 취득세 중과를 풀어야 돼요.
음.
그러면 취득세 중과 풀면 지방시장 살아날 수 있습니다. 왜? 투자자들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래, 맞아. 투자자가 들어갈 때 가격은 상승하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럼요. 그리고 이제 지방의 이런 시장들을 보면 이제 이런 흐름들을 잘 타는 소위 선수들이 있어요.
맞아.
예, 이런 선수들이 먼저 움직이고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은 한참 나중에 사거든요. 그래서 선수들이 입장을 하고 이제 시장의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건데, 지금은 이제 다주택자나 좀 이러신 분들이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 아니다 보니까 지방 시장이 저는 여전히 이제 좀 침체 국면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제 취득세 중과도 좀 풀어지고, 또 심지어는 뭐 양도세, 이런 미분양 주택 취득에 대한 양도세 비과세 혜택이 나오거나 이렇게 되면은 전 지방시장이 급격하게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떤 효과를 기대하냐, 이제 국민 선호도 높은 입지에 양질의 우량주택을 21만 원 플러스 알파를 제공하겠다. 그래서 서울 수도권에 지금 신규 택지 8만 호, 그 다음 토지 뭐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뭐 하겠다, 지금 이런 건데, 예, 당장은 의미가 없죠. 이거는 뭐 그냥 한 거예요.
네.
그 다음에 기추진 중인 사업들의 소요 시간을 대폭 줄여주겠다. 이걸로도 한 20만 호 지금 공급하겠다. 지금 이런 거거든요. 이것도 이제 보시면 이제 정비 사업을 지금 13만 호 조기 착공하겠다.
근데 서울시에서 이걸 할 수 있는 이런 절차만 이거 좀 빨리 할 수 있게 해줬다라서 재건축 재개발 사업이 진행 잘 될 거를 기대하는 거는 이건 어불성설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돈이 돼야 돼요. 돈이 안 되면 절대로 못합니다. 자, 그다음에 일기 신도시 이건 이제 4만 6천 호 조기 착공하겠다. 27년, 29년. 이것도 원래 26년, 빠르면 26년, 늦어도 뭐 한 27년 정도 얘기가 나왔던 건데 이것도 이제 사실 뭐 토지 보상 여러 가지가 다 얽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쉽지 않은 거죠. 예, 그 다음에 뭐 매입학 이거는 뭐 얼마 되지도 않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것도 얼마, 선분양 전환 이것도 얼마 되지 않습니다. 예, 이제 가장 큰 거는 뭐예요? 결국에는 정비사업. 요게 이제 13만 원으로 21만 원 중에 절반이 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기 신도시까지 하면은 이게 이제 요거 합하면은 한 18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대다수가 정비사업이랑 일기 신도시 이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다. 그리고 당장 이 과열된 부동산 시장을 잡기에는 택도 없는 정책들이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계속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이렇게 수도권의 공급만 계속해서 하다 보면 상대적으로 지방은 더 위축되지 않을까요?
네. 지방에 또 공급이 없어지면 지방이 또 살아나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지방 시장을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생각이 달라요.
음,
예, 실제 인구 데이터나 그다음에 일자리 데이터나 여러 가지 이제 수요와 공급적인 측면을 봤을 때 지방에서 투자 유망 지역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로 금융위기 당시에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수도권 시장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이렇게 하면서 쭉 몇 년간을 대세 하락하는 기간 동안 지방 시장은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네.
근데 그런 시기가 저는 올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올 것이다. 네.
저는 살 거예요.
음, 네.
네, 저는 좋은 시기가 되면은 좀 지방에 또 투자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6년 동안 수도권에 지금 43만 호 정도의 우량주택을 지금 공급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희망사항이고, 이제 이게 또 법을 통과해야 되는 거고 쉽지 않은 이런 내용들이죠. 그럼 이제 제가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니, 불실, 지금의 이제 이런, 지금 이렇게 과열된 상황을 만든 게 누군데, 지금.
상황을 만든 게 그냥 막 그렇게 부추겨 놓고 이제 와서 찬물을 끼얹는 느낌처럼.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니, 찬물을 좀 제대로 끼얹든가.
<laughs> 네.
찬물도 아니잖아요, 이거는.
물방울 이렇게 <laughs> 톡톡톡.
네, 물방울도 안 되고.
네.
아니, 수요를 직접 자극하는 정책, 각종 특례 정책, 신생아 특례, 특례 보금자리, 이런 걸로 뭐 대출 기간을 뭐 30년짜리를 막 40년, 50년짜리도 늘리고 인위적으로 막 금리를 낮춰줘. 거기다가 결혼하면은 뭐예요? 증여세 한도가 5천만 원인데 이거를 1억 5천까지 늘려줬잖아요.
네.
그러면 결혼하는 입장이면 1억 5천, 1억 합하면 3억인데 사실 자산이 좀 있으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여기 1억을 더 증여해서 인당 2억 5천을 만들어줘도 증여세가 1,000만 원도 안 됩니다. 2억 5천 주는데.
음,
그럼 합하면 5억이잖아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아마 이 기회를 통해서 다 증여 아마 했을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걸 가지고 신생아 특례까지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수요가 당연히 폭발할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해서 불을 지핀 지금 주체가 누군데, 원인 제공한 사람이 누군데, 이제 와서 또 집값 잡겠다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는, 이거는 이런 정책만 가지고는 저는 절대 집값 잡기 쉽지 않다.
음.
예. 왜? 공급은 한참 뒤에 이루어질 거니까.
그래, 맞아요.
예.
직접적인 영향은 사실 수요지 공급은 뭐 지금 당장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집값을 잡으려면 진짜 집값을 잡을 생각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하고 있는 이런 특례 다 없애야 돼요. 예, 그리고 이 특례가 계속 지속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딱 5년 정도 혜택 받는 겁니다.
네.
눈가리가 아웅이에요. 이 5년 혜택 max 받아봐야 1억 정도 되는 건데 이걸 가지고 30년, 40년 동안 갚아야 되는 지금 내 집에 대한 의사결정을 이렇게 고평가된 시기에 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정말로 집값을 잡고 싶은 생각이 있으면 수요 자극 정책 그만하시고 금융 정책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디딤돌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금리를 지금 올리겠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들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게 참 너무 좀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뭔가 이런 부동산 이런 정책이나 이런 것들을 운영하고 있는 이 헤드분들이 정말 좀 시장을 좀 잘 보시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특정인이 뭐 얘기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 여기 정부 이 대책 이름을 보세요. 국민 주거 안정이잖아요. 아니 사실 정부에서 해야 될 역할이 이거 아닙니까? 국민들의 주거 안정? 근데 주거 안정이 아니라 불씨를 그냥 23, 24년 한참 지펴놓고 지금 와서 국민 주거 안정하겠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일관적인 이런 부동산 정책을 좀 펼치고, 그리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저출산 고령화, 저성장 굉장히 지금 힘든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대에 있어서는 특히나 다양한 데이터들과 철저하게 검증을 해서 굉장히 좀 보수적이고 그런 부동산 정책을 저는 펼쳐야 되지 않을까. 자칫 잘못했다가는 정말 대한민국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전체 자산의 지금 75%, 85%가 부동산에 있다라는 게 이게 말이 안 돼요. 물론 인구가 계속 성장하면, 경제가 계속 성장하면 그렇게 해도 되죠. 근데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지금 부동산에 대한 이 정부가 있고 그 다음에 관련 기업들이 있고 개인들이 있는데, 이제는 정말 두 눈 크게 뜨고 제대로 지금 정책도 펼치고 기업들도 함부로 지금 공급하고 뭐하고 했다가는 최근에 부도난 것처럼 진짜 큰일 날 수 있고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개인이나 기업이나 정부나 정말로 데이터 만능은 아니지만 우리가 객관적인 다양한 데이터를 좀 놓고 이만저만하고 요만저만하니 적절한 이런 정책들을 만들어 가면서 저는 계획을 세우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내놓은 정책이 사실 그렇게 실효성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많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실수요자 입장에서 좀 어떻게 좀 접근하고 전략을 세웠으면 좋겠는지 좀 마무리로 얘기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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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요 입장에서는 이제 생각을 해 보셔야죠.
음, 음.
과연 지금 분위기에 편승해서 지금 과연 내 집 마련을 지금 하는 게 맞는지. 지금 이미 이제 얼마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이제 수급이 꺾이고 거래가 지금 꺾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한 작년을 봤을 때는 작년은 8월 중후반 9월 초까지 갔단 말이에요. 이런 흐름들이. 근데 이미 벌써 꺾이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가격이 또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또 너무 비싸졌어요.
맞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쌌던 시기, 제가 경고를 했죠. 21년 10월 달에 10년 한 번 올까 말까 절호의 매도 기회라고. 그때랑 비슷하게 지금 가격이 와 있는 곳들도 있어요. 물론 여전히 그때보다 꽤 떨어져 있는 지역들도 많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비싼 시기에 과연 잠깐의 혜택을 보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게 맞냐, 진지하게 고민 좀 해보시고, 그 다음에 투자 체크가 있잖아요. 이거 보면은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 얼마든지 내가 체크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관심 가지시면서, 하지만 분명한 거는 뭐냐면 저는 이제 이미 이제 일부 지역들은 상당히 좋은 기회가 오고 있고, 수도권 같은 경우도 뭐 정말 빠르면 한 1년 정도 후 아니면 한 2년 정도 안에는 상당히 저는 한 무릎 밑에서 내 집 마련 할 수 있는 저는 좋은 시기가 올 거라고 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기를 잘 준비하시면서, 그 다음에 무엇보다 공부하시면서 대가를 치러야죠. 준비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부에서 내놓은 이 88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고맙습니다.